일본 기업에다가 소송 청구했고 강제징용자들이 승소했어. 미쓰비시 일본 제철소 여기서 돈을 받아야 돼요. 근데 일본이 안 줘. 안 주니까 한국이 대신 주겠다. 이게 지금 대위변제고 지금 그걸 발표했단 말입니다. 이게 악마의 디테일이라는 게. 자, 그럼 도대체 몇 명이냐? 강제징용 피해자가 소송에서 확정된 사람이 열네 명이고 소송을 진행 중인 피해자가 한 천여 명이다. 포스코하고 도로공사 이런 데다가 이제 일본 기업이 줘야 될 거를 윤석열이가 기업들 팔 비틀어서 니네가 내 그래. 열네 명까지는 모르겠다 이거야. 열네 명까지. 근데 이게 앞으로 이 천 명 이거 어떡할 겁니까? 이게 지금 같은 사안들이기 때문에 아마 천 명 뭐 거의 다 승소할 거예요. 이거 다 포스코가 물어줄 겁니까 이거? 천 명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. 노무현 정권 당시를 조사했는데 이십일만 명 정도로 계산돼 있습니다. 그럼 천 명한테 일억씩 나눠준다 이거죠. 이십일만 명은 가만히 있겠습니까? 소송을 지금까지 제기한 천 명으로 제한하겠다 그러겠지만은 실제 막 일이 벌어지면 달려들면 그때 어떡할 거냐 이겁니다 이거.